누가 저 많이 많이 먹나 한번 봐봐라, 지수야. 에, 또 이제요 지수가 또 많이 컸습니다. 우리 지수가. 그래서 얘들 밥 먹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예? 에. 누가 다 먹어버렸어요? 호빵이가 다 먹어버렸어요? 응? 음, 호빵이가 다 먹어버렸어요. 그 다음, 와, 그래? 음. 어? 다 먹어버렸어? 어이구, 호빵이가 다 먹어버렸다 이거지? 음. 아직 누가 제일 많이 남았나? 너무너무 엄마가 빨리 먹어버리네. 응. 에, 우리 호빵이가 다 먹어버렸다고 엄마가. 음. 됐어. 얘들이 좀 늦게 먹네. 호빵이가 원래 많이 안 먹는데, 빨리 안 먹는데 금, 금방 먹어버렸네. 에. 만나냐고 물어봐라, 지수야. 에? 만나고, 만나냐고 물어봐. 어, 호빵이야. 어, 그렇게 빨리 먹어버렸다고. 어, 그런 것 같아요. 우리 지수가. 음, 잘했어요. 음. 이리 와, 이제 지수야. 일로 나와. 에, 나와, 이제 밥 먹으라고. 밥 먹고 나오라고. 일로 나와. 옳지. 어. 어, 빨리빨리 먹으라고. 아, 나도 천천히 먹으라고. 어, 일로 와. 옳지. 이리 와. 이리 와. 자, 이리 와라, 지수야. 아, 이리 와. 어, 호빠이, 호빠이, 호빠이. 이리 와. 어.